자, 선두 박성현 선수의 버디 시도. 오, 들어갔어요.
네.
박성현.
아, 네.
자, 이러면 1, 2번 홀 연속 버디고요. 17언더파. 5번 홀 버디 시도.
지금 중간 지점에 언덕이 하나 있기 때문에 오른쪽을 살짝 봐야 됩니다.
좋은데요.
좋아요.
들어갔어요.
네.
박성현. 자, 다시 17언더파로 올라서면서 5타차 선두가 됐습니다.
박성현 선수는 백스핀 양이 많기 때문에 핀 하이로 조금은 과감하게 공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왼쪽인가요? 네. 오, 네.
오, 내려 들어왔고요. 깃대 쪽으로 가까이 옵니다. 이미향 선수와 거의 엇비슷한 거리에 붙여놨습니다.
정말 <laughs> 잘 풀리네요.
뭐 <laughs> 이게
살짝 내리막이에요. 그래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는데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는 경사는 많지 않습니다.
박성현 놓치지 않고요.
네.
18언더파. 자, 오늘 여섯 번째 홀까지 버디 4개와 보기 하나. 박성현 버디 좋은데요.
가야 돼요. 네.
떨어집니다.
<laughs>
야, 뭐 안 되는 게 없어요.
네, 할 말이 없습니다.
버디 5개째 이제 19언더파.
부드럽게 쳤죠.
아, 그린 앞쪽에 프린지로 왔죠. 단독 선두 박성현. 세 번째 샷 들어갑니다.
네.
박성현 20언더파. 자, 박성현 선수가 11번 홀에서 이제 20언더파 고지에 올라왔고요.
네. 최소타 그럼 타이 기록이네요.
그렇죠.
네.
작년 12월에 있었던 2016 시즌의 개막전이었죠. 현대차 중국 여자 오픈에서 wire to wire로 2016 시즌의 첫 우승을 달성했던 박성현. 그 이후에 두 번째로 참가했던 삼천리 투게더 오픈에서 연장 끝에 2승째를 올렸고요. 자, 그리고 넥센 세인트나인 마스터즈 9번 홀 샷이글이었어요.
네. 네.
저때까지 3연속 우승이었죠.
승률 100%를 보여줬죠.
네. 자, 그리고 두산 매치플레이 챔피언십은 정말 압권이었는데요. 마지막 두 홀에서 two down 도미였지만 다 따라가서 연장 끝에 우승을 했습니다.
네.
그 이후에 잠깐 좀 해외 대회도 많이 참가했고 좀 주춤하다가 하반기 첫 대회였던 제주 삼다수 마스터스에서 wire to wire 우승, 그것도 9타 차의 우승을 차지했던 박성현. 이제 올 시즌의 6승째가 눈앞에 보이는 상황인데요. 보면 대회에서 우승을 할 때마다 그 우승을 하는 그 과정이 점점 더 견고해지고, 네, 홀 왼쪽 일단 파로 맞출 수 있는 거리에 붙여놨고요. 챔피언 퍼트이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 마무리가 되겠죠. 챔피언 퍼트입니다. 파 퍼트. 네, 박성현 선수가 최종 합계 17언더파 4타 차이로 보그너 MBN 여자 오픈 대회에서 올 시즌의 6승째이자 또 하반기 두 대회 연속 우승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이어지는 폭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해준 우리 선수.